안녕하세요. 저는 홍익대학교 전자전기공학부 재학 중인 25살 천세창이라고 합니다.
신청하게 된 계기가 뭔가요?
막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후배 한 명이 제 옛날에 탈색했던 사진을 보더니 왜 이렇게 늙었냐고 <laughs> 지금 그런 얘기를 해주셔서, 원래 염색을 많이 했었는데 작년에 이제 제가 좀 장발을 해보겠다고 깝치다가 장발을 포기하고 다시 염색을 해보려고 신청하게 됐습니다.
하고 싶은 색깔이 있어요?
후배가 얘기했던 그 사진에서 제가 완전 샛노란 머리였는데요. 그런 머리보단 좀 이제 카키를 좀 살짝 섞어서 해보고 싶습니다.
젊어지면 뭘 하고 싶어요?
<laughs> 젊어지면 뭘 하는 것보다 젊어지는 게 좋은 것 같아서. <laughs>
젊음을 돈을 주고 사시네요.
그쵸, 사야죠. 젊은 게 최고예요.
별명 있어요?
저요? 별명? 약간 그 19금이라 안 돼요.
뭔데요?
이름이 세창이어가지고요.
네.
뭐 세부터 시작해가지고 세창이냐. 아직도 고등학교 애들은 그렇게 불러요. 다 절 찍고 있는 건가요 지금? 너무 부담스럽네.
이 영상의 주인공은 오빠가 아니에요.
저예요.
<laughs>
김남길. 네, 김남길 닮았다 진짜.
김남길 닮았다 진짜.
근데 강다니엘 머리 해요 이제. 저번에 탈색 못해서 강다니엘 머리가 안 나왔잖아요.
어, 진짜 김남길 닮았다.
그치?
큰일 났네.
내가 김남길 군대 갈 때 논산까지 따라갔어. 왜냐면 제 친구가 김남길 팬이었거든요. 가서 봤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
카페인.
왜요?
왜냐면 그때 기사가 김남길 머리빨로 엄청 기사가 났었거든요. 머리 밀어놓으니까 그렇더라고요.
근데 눈썹도 탈색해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아니에요?
피부 화상 입어요.
미용실에서는 탈색을 할 수 없어요. 눈썹을 염색해드릴 수가 없어요. 집에서 하세요. 네.
나 신입 때 혜정 오빠가 진짜 개 잘생겼어.
그래요? 저 남자친구 없는데.
약간 송중기 같은 느낌? 그지 않아요?
저요, 저요.
되게 바른 생활.
저요. 저 이거 보고 <laughs> 그분이 이걸 보고 계실까? 막 자르는 것 같지만 막 자르는 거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빠 밝은 머리를 하고 싶은 이유가 또 있다면?
제가 4학년이니까 취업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막 이런저런 머리 못 해볼 것 같아서 오히려 막 확 밝은 걸 하고 싶어서. 네.
따갑지 않아요?
조금 따가워요.
고통을 감수하고 하는 거죠.
괜찮습니다.
강다니엘이 되려면 이 정도 고통쯤이야.
현실적으로.
김남길이라도 되세요.
<laughs>
머리빨이었던 김남길. <laughs>
지금 약간 유병재 같은데.
진짜.
수염만 없지.
고데기는 아무렇게나 하면 되나요?
네, 정말 아무렇게나.
순간
혼자 해봐요.
제가요?
네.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거.
아무렇게나 해봐요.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손만 안 대이면 돼요. 손만 찝지 말아요.
손을 댈 것 같아요.
손만 찝지 말아요.
앞에 해봐요.
이렇게 잡아봐요, 머리를. 머리 잡았죠?
네.
네? 응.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빨리 해봐요. 이제 귀찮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앞머리를 잡고 다시 잡고,
머리 잡고, 잡고.
네, 이렇게 굴려요.
이렇게.
천천히 빼세요. 그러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오.
이게 처음 해본다 그랬죠?
네, 완전 처음이에요.
나보다 금손.
잘하고 있어.
아쉬운데?
잘하고 있어, 완전. 전 개인적으로 이마가 좀 드러나는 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근데 많이 드러나는 거 부담스러우시면 그냥 이렇게 내리는데 방향감 없이 이렇게 한쪽으로 넘기지 마시고 그걸 털어서 내린 다음에 그냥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함께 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형식적이네요.
맞아요.
<laughs> 너무 좋은 기회를 잘 잡았다고 생각해요. 네. 머리색 잘 나와서 너무 좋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젊어진 기분이 드나요?
네. 회춘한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본인 몇 살 같아요, 지금?
23살?
양심 있어.
많이는 안 줄였어.
머리 한 거 보여주고 싶은 사람 특별히 있어요?
저희 엄마?
음.
<laughs> 죄송해요. 제가 보여줄 사람이 없어요, 머리를.
My youth is yours, the truth so loud you can't ignore. My youth, my youth, my youth, my youth is yours.